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파프리카로 이렇게 채 썰어 가지고, 예, 소면을 삶아 가지고, 예, 비빔면을 한번 만들어 봤답니다. 예, 색깔도 참 예쁘죠? 예, 요거는 이제 가시오부기 국물이고요. 예, 그렇게 집에 손님이 왔다든가 또 안 그러면 아우 나는 또 오늘따라 뜨거운 것보다가 좀 이렇게 비빔면이 먹고 싶다 싶으면 이렇게 면을 삶아서 한번 만들어 보세요. 예. 예, 초고추장은 항상 저희 집에 만들어 놓는 거고요. 배 갈고 사과 갈고 식초 넣고 올리고당 넣고 이렇게 매실액 넣고 만들었고요. 요거는 이제 뭐 저번에 겉절이 만드는 거 그거랑 이렇게 해서 고추장에다가 참기름 넣고 이렇게 싹싹 비벼 먹으면은 아주 맛이 좋을 것 같죠? 네. 저는 가끔 온면도 먹지만 이렇게 어 좀 속이 답답하다든가 뭐 좀 시원하게 먹고 싶을 때는 이렇게 해서 먹으면 괜찮더라고요. 속도 편하고. 그래서 이게 다시물 해가지고 가시 오붓기, 예, 우리가 어디 이렇게 나가서 어, 국수집에 가면 이렇게 국물 주고 하죠. 여기다가 어, 그 어묵 넣으면은 어묵탕이 되는 거예요. 저는 겨울 되면은 항상 몇 가지 종류를 야채를 넣어서 멸치 푹 달여 가지고 그렇게 국물을 만들어 놔요. 그러면은 뭐 요걸로 뭐 계란탕을 해도 되고 그냥 어, 무국을 끓여도 되고 된장찌개 끓여도 되고, 예, 더울 때는 금방 식어버리니까 좀 그렇고 요즘에는 추워서 이렇게 끓여 가지고 놔두면 여러모로 잘 쓰고 있어요. 네, 이렇게 해서 파프리카, 예, 파프리카 빨간 거, 오렌지 색깔, 또 이렇게 자주 색깔 나는 거 채 썰고요. 예, 오이가 있으면은 오이 채 썰어서 이렇게 곁들이고 대, 곁들이면 되는데 오이가 없어서 그냥 호박을 돌려깎기로 해가지고 껍데기 부분 해서 어, 소금물에다가 살짝 데쳐가지고 이렇게 곁들여 보았답니다. 그래서 어, 초고추장 넣고 참기름 좀 넣고 그래서 쏙쏙 비벼가지고 맛있게 어, 예, 겉절이랑 이렇게 국물에서 맛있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네, 여러분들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. 그쵸? 면만 잘 삶으면 어, 여기다가 뭐 그냥 김치 쭉쭉쭉 썰어 가지고 김치 소면을 비빔면을 해서 먹어도 되고, 저는 오늘 요렇게 음, 계란 삶아 가지고 이렇게 해 보았답니다. 예, 손님들 왔을 때나 그냥 별미로 좀 해먹고 싶을 때, 예, 또 이렇게 주말이나 이럴 때는 또 이렇게 치킨 시켜가지고 먹으면 또 뭔가 먹고 싶을 때, 그때는 이렇게 아, 파프리카 비빔면을 <laughs> 만들어 드셔보셔요. 예, 저는 맛있게 먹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